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변경 면제 사유에 대해 여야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병역 사유 공방은 24일 김민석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도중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의 발언이 시발점이었습니다. 곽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과 김민석 후보자 두 분 모두 군 복무한 적은 전혀 없다고 언급했죠. 이에 박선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대통령의 변경 문제나 이런 것을 끼워서 들고 오는 것은 정말 무슨 대선 불복도 아니고 윤석열의 부동시, 그리고 어떤 분은 급성 간염으로 군대를 면제받고 이런 분도 계시다며 김민석 후보는 민주화 투쟁으로 3년 이상의 세월을 옥고를 치르면서 변격을 대신했다고 반박했죠. 이때 언급한 급성 간염이 더 큰 논쟁을 촉발시켰습니다. 주 의원은 박 의원이 지금 언급한 것은 타인의 질병에 대한 것이라며 제 병역 면제 사유라고 했습니다. 이에 박 의원은 급성 간염은 빨리 치료돼서 군대 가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자 주 의원은 그걸 왜 박 의원이 판단하냐고 반박했습니다.